안녕하세요. 라이프 시니어로그의 건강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요즘 주변을 보면 어머, 저분이 정말 육십 대 맞아 싶을 정도로 젊어 보이는 분들 많지 않으세요? 머리는 은빛으로 조금씩 변해가고 있는데 피부는 탱탱하고 몸은 날렵하고 걸음걸이는 사십 대 못지않고요. 바로 요즘 말로 꽃중년이라고 부르는 분들이죠. 자기 관리 열심히 하고 건강 챙기고 그 나이만의 품위와 에너지가 얼굴에 배어 나오는 분들. 그런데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분들은 대체 뭘 하고 있길래 그렇게 피부가 탱탱하고 건강해 보이는 걸까요? 피부에 필러 맞고 레이저 시술 받고 좋은 화장품 바르니까 그런 걸까요? 물론 그런 것도 어느 정도 효과는 있겠죠. 하지만 진짜 동안 꽃중년의 비결은요. 바로 식탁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먹은 것으로 만들어진다. 말 그대로입니다. 매일 뭘 먹느냐에 따라 내 세포가 건강해질 수도 더 빨리 늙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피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발라도 몸속에서 콜라겐이 만들어지지 않으면 피부는 속부터 주름지고 탄력을 잃게 되죠. 이걸 이해하기 위해선 피부가 늙는 원인을 먼저 살펴봐야 해요. 일. 콜라겐 감소. 삼십 대 후반부터는 콜라겐이 매년 일 퍼센트씩 감소합니다. 콜라겐이 줄면 피부는 탄력을 잃고 주름이 깊어지죠. 이. 산화 스트레스. 체내에서 활성산소가 과도하게 생기면 세포를 공격해 피부 노화를 촉진합니다. 삼. 염증 유발 음식 섭취. 트랜스지방, 설탕, 나트륨, 가공육 등은 우리 몸의 만성 염증을 유발해 피부를 급격히 노화시켜요. 사. 당화작용. 당이 과하게 몸에 들어오면 단백질과 결합해 에이지이에스이라는 독소를 만듭니다. 이게 바로 피부를 누렇게 주름지게 만드는 주범이에요. 그런데 이 모든 게 먹는 음식과 직결돼 있다는 거 믿기시나요? 요즘 건강 프로그램이나 인터뷰를 보면요. 꽃중년들의 동안 비결은 너무 단순해요. 탄산 대신 생수, 냉동식품 대신 직접 끓인 국, 가공육 대신 자연식 단백질, 마가린 대신 올리브유, 커피 믹스 대신 블랙커피나 차, 그리고 매일 아침 이걸 먹으면 몸이 개운해지고 피부가 반짝인다는 확신으로 식사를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절제가 아니라 습관입니다. 무조건 참는 게 아니라 즐겁게 바꾸는 거예요.
예전에는 아침마다 라면에 김치 얹어 먹는 게 습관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얼굴이 자꾸 붓고 거칠어지더라고요. 그때부터 냉동식품 끊고 매일 아침 콩나물국에 두부 한 모씩 챙겨 먹었습니다. 일 년 지나니까 사람들이 저더러 뭐 바르냐고 묻더군요. 아무것도 안 발랐는데 말이죠.
피부 좋다는 말 듣기까지 시간 좀 걸렸어요. 시판 음료 다 끊고 꿀 넣은 미지근한 물로 하루를 시작한 지 삼 년 됐습니다. 눈가 주름이 줄어들고 피부가 덜 푸석해졌어요.
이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신 말씀은 특별한 걸 한 게 아니라 식탁 위에서 딱 몇 가지만 뺐을 뿐이라는 겁니다. 물론 쉽진 않죠. 살다 보면 냉동 돈가스 한 조각, 베이컨 말아 구운 달달한 핫도그, 시원한 탄산 한 캔. 그 유혹이 얼마나 강한지 저도 압니다. 그런데요, 그 순간의 오 분 행복이 다음 날의 피부 오 년 손해일 수 있어요. 피부는 기억합니다. 어제 들어온 그 기름, 그 설탕, 그 소금. 그러곤 말없이 눈 밑 주름으로 입가 처짐으로 대답하죠. 미국의 한 영양학 연구소에서는 오십에서 칠십 대 남녀 백 명을 대상으로 여섯 개월간 음식 변화가 피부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했습니다. 실험 A그룹 냉동식품, 가공육, 탄산음료 섭취. 실험 B그룹 직접 조리한 채소요리, 생수, 자연단백질 위주. 여섯 개월 후 B그룹의 평균 피부 수분량이 십팔 퍼센트 증가. 콜라겐 생성 수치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 눈 밑 탄력 수치 일 점 칠 배 향상. 주름수 이십이 퍼센트 감소. 놀랍지 않나요? 그저 음식만 바꿨을 뿐인데 피부 나이가 오십팔 세 젊어지는 효과가 있었다고 해요. 피부 나이를 늦추는 법? 식탁에서 시작하세요. 피부 나이는 화장품이 아니라 식탁 위의 메뉴가 결정합니다. 그리고 그 식탁을 바꾸는 건 돈이 많이 드는 일도 거창한 노력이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끓여 먹기, 굽기보다 찌기, 갈아 먹기, 가공품 대신 식재료 사기. 이 네 가지만 기억해도 충분히 꽃중년의 길로 갈 수 있습니다. 꽃중년들의 동안 비결은 식탁이다. 피부 노화를 부르는 음식들이 따로 존재한다. 피부 탄력은 콜라겐, 엘라스틴, 수분량에 좌우되며 이는 음식 섭취와 매우 밀접하다. 설탕, 염분, 가공육, 트랜스지방, 고온 조리된 고기 등은 피부 노화를 급속하게 유발한다. 식습관을 바꾸면 단 몇 달 만에 눈에 띄는 피부 변화가 나타난다.
동안은 화장품보다 음식이 만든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볼까요? 여러분 혹시 오늘 아침이나 점심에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는 식사하신 분 계세요? 냉동 돈가스, 즉석 국밥, 볶음밥 혹은 마트에서 사온 밀키트. 요즘은 너무나 간편해서 누구나 자주 찾는 음식들이죠. 그런데 여기엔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바로 나트륨, 즉 소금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우리 몸은 염분이 많아지면 물을 잡아두려고 합니다. 그러면 몸이 붓고 무겁고 얼굴도 부어 보이고 결국 피부도 탄력을 잃고 퍼석퍼석해지죠. 특히 눈 밑, 볼살, 턱선이 흐물흐물해 보이는 분들, 그게 단순 노화가 아니라 염분 과잉으로 인한 부종일 수 있습니다. 아침 냉동 참치마요 삼각김밥 나트륨 약 육백 밀리그램, 점심 편의점 돈가스 도시락 약 천팔백 밀리그램, 저녁 즉석 된장찌개 햄 반찬 약 천육백 밀리그램, 하루 섭취량 사천 밀리그램 넘음 더블유에이치오 권장량 이천 밀리그램 이하. 나 짜게 안 먹는데 하시는 분들도 이런 음식을 하루 두 끼만 드셔도 이미 나트륨 과잉입니다. 고기 좋아하시죠? 특히 삼겹살, 갈비, 불고기처럼 직화구이로 지글지글 익힌 고기 말이에요. 냄새도 좋고 입에서 살살 녹죠. 그런데 그 검게 탄 고기 속에는 에이지이에스라는 게 들어있습니다. 이 에이지이가 뭐냐면요, 단백질과 당이 열에 의해 결합되면서 몸에 아주 해로운 노화 촉진 물질이 생기는 거예요. 피부 속 콜라겐을 망가뜨려 탄력 저하주름 생성, 멜라닌 색소를 증가시켜 피부 착색 검은 점 증가, 세포를 산화시켜 피부가 칙칙하게 변함. 게다가 에이지이는 한번 쌓이면 쉽게 빠지지도 않아요. 몸속에서 산화작용을 일으키며 노화를 가속시킵니다. 겉이 검게 타지 않도록 중불에서 천천히 익히기. 껍질이나 탄 부위는 제거하고 먹기. 구운 고기는 채소와 함께 먹기. 에어프라이어나 오븐보다는 찜이나 삶기로 조리.
베이컨, 햄, 소시지. 냉장고에 늘 넣어두는 반찬거리죠. 아이들 반찬으로도 간식으로도 심지어 도시락에도 빠지지 않아요. 그런데 이 가공육이 피부에는 정말 치명적입니다. 질산염 방부제 역할. 몸 안에서 니트로사민이라는 발암물질로 변할 수 있음. 나트륨 부종 유발 혈관 수축. 피부의 산소 영양 공급 방해. 첨가당향신료 간 기능 저하. 피부 해독력 약화. 모세혈관이 수축되어 안색이 어두워지고 탄력 저하. 피지선 과잉 활성화. 트러블 증가 여드름. 간 해독력이 떨어져 피부 트러블, 붉은기, 염증성 변화.
처음엔 베이컨 없으니 밥맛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 거울 보는데 피부색이 좀 달라졌어요. 눈 밑 칙칙함도 줄고 아내가 피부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구운 갈비 참 좋아했는데 찜으로 바꾸고 나니까 속도 편하고 피부도 매끈해졌어요.
여러분 혹시 마가린 드셔보셨죠? 예전에는 마가린을 식빵에 발라서 아침 식사로 많이 드셨을 겁니다. 또 요즘 즐겨 드시는 과자, 크래커 혹은 바삭한 패스트푸드도 드시죠? 이런 음식들 속에 숨어 있는 것이 바로 트랜스지방입니다. 식물성 기름을 고체화시켜 만든 인공지방입니다. 상온에서도 잘 굳고 오래 보관되기 때문에 가공식품, 제과류, 마가린, 튀김류에 많이 쓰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트랜스지방이 우리 몸에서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을 낮추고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은 높인다는 점이에요. 혈관이 딱딱해지고 피가 잘 안 돌게 됩니다. 피부에 산소와 영양 공급이 줄어들 세포막을 손상시켜 피부가 건조해지고 주름이 깊어짐. 염증 반응을 증가시켜 피부 트러블, 여드름, 붉은기 발생. 트랜스 지방은 섭취하는 순간부터 몸속 염증을 일으키고 그 염증은 결국 피부에 가장 먼저 티가 납니다. 마가린, 쇼트닝 들어간 제과류, 과자류 특히 버터향 과자, 튀김류, 치킨, 도넛 등, 냉동피자, 팝콘, 전자레인지용.
그냥 과일 주스인데 뭐 어때? 요거트에 들어있는 과일청이 얼마나 달겠어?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그런데 그 안에 고과당 옥수수 시럽 에이치에프씨에스이 들어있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옥수수를 정제해 만든 달콤한 액상 설탕입니다. 설탕보다 더 싸고 더 달고 보존성도 뛰어나서 많은 가공식품에 첨가됩니다. 특히 탄산음료, 과일주스, 시리얼, 빵, 요거트 등 달달한 맛이 나는 가공식품에는 거의 빠짐없이 들어가 있어요. 콜라겐 생성 억제. 고과당 시럽은 체내 구리 흡수를 방해합니다. 구리는 콜라겐 엘라스틴 형성에 필요한 미네랄이에요. 즉, 고과당 시럽을 많이 먹으면 피부 탄력을 지키는 능력을 스스로 막는 셈이죠. 혈당 스파이크 유발. 고과당은 빠르게 흡수돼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염증을 유발합니다. 염증은 곧 피부의 노화와 푸석함으로 이어집니다. 간의 부담. 과도한 과당은 간에서만 대사되며 피하지방을 늘리고 해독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이는 피부 해독 능력을 저하시키고 트러블을 유발합니다. 탄산음료, 콜라, 사이다 등 캔 음료, 과일 주스, 이온 음료, 시리얼, 딸기잼, 과일청, 시판 요거트, 드레싱류, 케첩, 바비큐 소스. 이런 제품들 먹을 땐 꼭 성분표를 확인해 보세요. 액상과당 또는 고과당 옥수수 시럽이 적혀 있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탄산음료는 더운 여름날 졸릴 때 혹은 피곤할 때 정말 시원하고 당기는 음료입니다. 하지만 알고 계셨나요? 하루 한 캔의 탄산음료가 피부를 오 일씩 늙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요. 당 함량 과다. 탄산음료 한 캔 삼백오십오 밀리리터에는 설탕이 약 삼십오 그램, 각설탕 열 개에서 열한 개 분량이에요. 이런 고당분은 에이지이를 만들어 피부 노화를 가속화시킵니다. 산성 성분. 대부분의 탄산음료는 피에이치가 이에서 삼대의 강한 산성입니다. 이게 장기간 축적되면 피부도 산성화되며 염증에 취약해집니다. 카페인 함유. 일부 에너지 드링크나 콜라는 카페인이 포함되어 있어 수분 배출 증가, 피부 건조 유발, 미네랄 파괴. 탄산의 작용으로 인해 몸속 칼슘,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 흡수 방해, 피부 재생력 저하.
미지근한 꿀물, 레몬물, 보리차, 둥글레차, 생강차, 계피차, 직접 간 사과 당근 주스. 이런 음료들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간 기능을 도와줘. 결국 피부까지 맑게 만들어줍니다.
에너지 음료 없으면 하루가 시작이 안 됐어요. 그런데 혈압도 오르고 얼굴이 자꾸 붓더라고요. 끊고 나니까 뱃살도 빠지고 피부가 맑아졌다는 말을 처음 들었습니다.
탄산음료 마실 땐 몰랐는데 이제는 따뜻한 차 한 잔이 훨씬 좋더라고요. 입술도 덜 트고 피부도 덜 거칠어요.
앞에서 우리가 피부를 늙게 만드는 음식들을 하나하나 짚어봤죠. 이제는 반대로 도대체 뭘 먹으면 피부가 다시 젊어질까? 궁금하시죠? 네, 있습니다. 바로 피부를 안에서부터 건강하게 만드는 음식들, 우리는 이걸 동안음식이라고 부를 수 있어요. 이 음식들의 공통점은 딱 세 가지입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다. 콜라겐 생성을 도와준다. 염증을 낮추고 수분을 유지시킨다. 그럼 본격적으로 하나씩 살펴볼게요. 일. 생선류, 연어, 고등어, 정어리. 오메가쓰리와 지방산이 풍부한 식품으로 염증 억제, 보습 강화. 비타민 디, 피부 장벽 강화. 단백질, 콜라겐 원료. 기름에 굽지 말고 에어프라이어나 찜기로 조리하면 트랜스 지방 없이 담백하게 즐길 수 있어요. 이. 달걀, 피부 구조를 지탱하는 단백질 덩어리. 피부에 꼭 필요한 아미노산 풍부. 비오틴 함유, 피부 재생 보습 강화. 노른자에 있는 레시틴, 피부 유수분 밸런스 유지. 삶아서 먹으면 기름기 없이 담백하고 노른자까지 꼭 섭취하세요. 삼. 견과류, 피부 속 세포막을 보호. 아몬드, 호두, 캐슈넛에 포함된 비타민 이는 대표적인 항산화제. 피부 세포막 산화 방지, 노화 예방. 불포화 지방산, 피부 유연함 유지. 하루에 이십에서 삼십 그램이 적당량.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칼로리 과잉이 되니 주의. 사. 올리브오일, 기름 중에 기름, 동안의 기본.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피부 보호막 형성. 비타민 이 플러스 폴리페놀로 세포 산화 억제. 마가린, 버터 대신 사용하면 피부 건강에 최고.
샐러드 드레싱, 볶음 요리, 죽에 몇 방울 떨어뜨리기 좋아요. 오. 녹황색 채소 천연 피부 비타민 창고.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당근 등. 비타민씨, 에이, 케이, 루테인 등 항산화 성분이 매우 풍부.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피부톤 밝게 유지. 살짝 데쳐서 무침으로 먹거나 두유나 바나나와 함께 갈아 스무디로 먹어도 good. 육. 토마토 자연이 만든 자외선 차단제. 라이코펜 성분은 피부 노화 원인인 자외선의 해를 차단. 비타민씨도 풍부해서 콜라겐 생성에 도움. 생으로 먹기보다 가볍게 익혀 먹을수록 라이코펜 흡수율이 더 올라가요. 아침. 삶은 달걀 한 개에서 두 개. 두유나 검은 콩두유. 토마토 한 개 플러스 호두 세 알. 귀리죽이나 오트밀 견과류 토핑. 점심. 현미밥 한 공기. 고등어구이나 두부구이. 브로콜리, 당근, 시금치 등 채소 삼 종 나물. 김이나 깻잎. 저녁. 양상추 적채 방울토마토 샐러드 올리브유 드레싱. 닭가슴살이나 연어구이. 바나나 반개나 사과 슬라이스. 따뜻한 둥글레차 한 잔. 볶기보다는 찌기 데치기. 에이지 생성 줄이기. 후추보다 마늘 생강으로 간하기. 피부 혈액순환 도움. 조미료 대신 천연 국물 사용. 육수멸치, 다시마, 버섯 등 활용. 전자레인지 조리 최소화. 산화물질 생성 줄이기. 기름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또는 들기름 소량만. 식사는 정해진 시간에 소화 잘 되게. 저녁 여섯 시 이후 식사 줄이기. 매일 삼십 분 산책, 햇빛 비타민 디 흡수. 수면은 최소 여섯 시간 이상. 간식은 가공식품 대신 견과류, 삶은 달걀, 과일 한 조각. 외출 후 세안 깨끗이 식단만큼 중요. 여러분, 긴 여정 함께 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무엇을 바르느냐보다 무엇을 먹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말, 이제는 가슴 깊이 와닿으셨을 겁니다. 지금 여러분 식탁을 한번 돌아보세요. 거기엔 피부를 젊게 만드는 열쇠가 숨어 있습니다. 우리 모두 젊고 건강한 꽃중년으로 멋진 제이의 인생을 살아가 봅시다. 여러분의 식탁이 피부의 미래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